요새 바쁘지?
너가? 아니, 그렇게 바쁘진 않아. 바빠지려고 노력을 하는 중이지. 자른 지가 얼마, 커트밖에 안 했나?
나 머리를 기다려봐.
응. 음.
슬릭컷 했거든, 옛날에.
음.
이때니까. 내 혼자서 이거를, 이거 블록컷을 히메컷을 혼자 자르다가 망한 거야.
응. 내 혼자서.
봐봐.
근데 많이 길렀네.
어, 좀 많이 길었어. 한 요만큼 모르겠는데.
길이 이렇게 유지하면서 나는 조금 더 레이어드 더 앞쪽에 더 내주고 싶거든?
난 좋아. 머리가 너무 긴 게 싫어. 이거 너무 길지 않아?
긴 게 잘 어울리시는데요, 고객님은?
아, 그러니까 근데 그건, 그거는 맞는데 길이 좀만 줄여주면 안 돼?
어디까지 왔으면 좋겠어?
그냥 길이 짜, 그냥 줄였으면 좋겠어.
지금 이게 뚝 끊긴 거를 없애고 싶어? 아니면은
좀 스무스하게 됐으면 좋겠어. 뭔 말인지 알지?
예, 예.
그러니까
그리고 지금 이제 나 고객님처럼 한번 할게. 존댓말 쓸게.
네.
아무래도 좀 동그란 얼굴형일 때는 이런 사이드 뱅 같은 경우가 좀 길어줘야 좋거든요. 그리고 컬감 자체를 이렇게 넘기는 스타일보다 좀 여백이 있는 편이잖아요. 이 여백을 가려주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좀 뚝 떨어지는 스타일을 더 추천을 드리고 싶고, 사실상 전에 그 히메컷 해서 지금 좀 짧은 상태잖아요.
응, 맞아. 맞아, 맞아.
근데 히메컷도 사실 너무 잘 어울리세요. 오늘은 근데 스타일링 하고 오신 거예요, 혹시?
하나도 안 했어요.
진짜요?
네.
그럼 평소에 웨이브보다 생머리를 더 많이 하세요?
슬릭컷 하고 나서는 생머리만 했어요. 다음에 니한테 단발도 해볼까?
나한테만 와. 다른 데 가지 말고.
나, 나 너
저희 고객님이 창원에서 오셨어요. 창원 맞나? 너무 잘 어울릴 것이에요.
창원은 진짜 싸요. 내가 서울 와서 깜짝 놀랐던 게, 아니 이거 뭐 여기는 뭐 커트 비용이 뭐 오, 육만 원씩 하더만. 만 원, 만 원, 이만 원이면 돼.
만 육천 원?
근데 이제 내 지역에서도 한 이만 원 가까이 되면 어 비싸다 이러는데 여기는 너무 비싸, 서울은.
응, 응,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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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응. 응, 응.
사실상 오늘 결제하신 금액 얼마죠?
저희 커트는 삼만 삼천 원으로. 응.
펌 있다 얘가. 그럼 거의 한 십만 원 가까이 되더만 여기.
지금 고객님 기장은 얼마 정도 나올까요? 펌하면?
삼십만 원 초반 정도 나오지 않아요?
어? 삼십만 원?
말로 미리 말하면 재미없잖아.
아니 삼십만 원짜리 해줘.
대신에 계속 저한테 와주신다는 걸 약속하시면 돼요.
약속할게요.
어, 단발은 그리고 절대적으로 저한테 자르시길 바랄게요.
아, 당연히 니한테 자르지.
진짜 안 되거든요? 딴 데 가시면.
딴 데 안 갈게요. 근데 나 진짜 머리 하는 주기가 엄청 긴 거 알지?
내가 그냥 오라고 하면 와, 그러면.
아니,
<laughs> 그래도 그런, 요런 느낌 정도 되게 잘 어울리긴 했었을 것 같아. 근데 너무 짧아서 이상하다 생각했던 건가요?
그, 근데 처음 미용실에서 거기선 잘 잘라줬었거든요.
응. 응. 응, 응, 응.
그때는 너무 마음에 들었어.
히메컷이?
어, 얼굴이 커버가 되던데.
근데 히메컷 같은 게 좀 스타일 자체는 좀 특이해지는데 이런 여백을 가려주기엔 되게 괜찮아.
오, 맞아.
왜냐면은 컬을 놓지 않고 옆으로 그냥 뚝 떨구니까 가려주기 좋은 거야.
어, 맞아, 맞아.
근데 대신 그 이제 트러블이 좀 많이 나더라고.
음. 옆에 이게 착 달라붙어 있으니까 이쪽에.
어, 어, 어.
저 알아요.
어, 어, 어.
저도 있거든요, 지금.
그래, 너는 블루컷 했잖아.
네.
나
근데 혹시 가르마는 보통 어디로 많이 타세요?
그냥 머리 말릴 때 타지는데 아무 때나 그냥 타는 거야.
나는 맨날 인스타 사진 같은 거 보면서 머리 손질 되게 잘한다고 생각했거든? 근데 만나서 들어보면 하는 게 없대, 맨날. <laughs>
<laughs> 나 아무것도 안 해. 나 염색도 근데 해보고 싶어. 그냥 갈색 있잖아.
하고 싶은 게 많네요.
근데 그건 셀프로 해볼까? 어때?
염색을? 그러지 마세요, 좀.
우리 엄마 맨날 셀프로 하던데.
네, 넌 하지 마세요. 레드? 이런 쪽 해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요새 레드가 되게 유행하고 있긴 한데 끌리지 않나요?
그래?
요새 인스타에 되게 레드 하는 사람도 되게 많은데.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
모르겠다.
돈 받아야겠다.
아, 왜 내가 여기까지 왔는데?
<laughs> 아, 그렇네, 그렇네. 어, 어, 그럼 죄송해요. 근데 이 스타일에서는 뿌리 볼륨 너무 많이 안 살려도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앞머리 쪽만 살짝 볼륨만 띄워주는 정도? 옆 볼륨이나 이런 거는 굳이 오히려 옆에는 좀 sleek하게 들어가는 게 오늘 살짝 폴리시 오일 발라줄게요.
좋아.
그러니까 wet하게. 이제는 또 요새는 이제 스타일링 하는 제품이 사실 큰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. 머리를 이제 이쁘게 해드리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이제 집 가서 이런 살롱에서 한 것 같은 느낌이 안 나잖아요. 어? 살롱에서 하면은 어, 하루는 이쁜데 내가 집 가서는 뭔가 그 느낌이 안 사는 게 wet한 오일, 폴리시 오일 되게 많이 바르거든요. 보면 이걸 발라줘야지 허쉬컷이나 뭐 슬릭컷도 그렇고 가벼운 스타일은 이런 레이어드가 좀 더 잘 보이게 된단 말이죠.
음.
좀 이렇게 끝선에 얘네들은 이제 케어 용도가 아니고 좀 더 예뻐 보이기 위해서 바른 제품이어가지고 이렇게 막 인스타 아시죠? 인스타 감성이에요, 이게 바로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어, 어, 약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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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간 눈 살짝 안 보여야 돼, 이렇게.
이게 잔머리 내줘야 돼. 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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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어, 좀 불편해야 돼.
그거야, 그거야. 어, 맞아. 마음에 들어.
아, 진짜요?
네.
감사해요. 왜 안 받아줘?
어떻게 받아야 될지 모르겠어.
<laughs> 갑자기 부끄러워. 어, 죄송해요. <laughs> 아, 끝! 끝! 하나, 둘, 셋 같이 할래? 하나, 둘, 셋, 끝! 아무래도 히메컷이 한동안 되게 유행을 했었어가지고 아무래도 여기 히메컷 자르고 나서 이 부분이 많이 무거웠다 보니까 근데 아무래도 셀프로는 되도록이면 안 하시는 걸 좀 추천드리고 싶고 이제 살롱에 오셔서 <laughs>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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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왜 셀프로 했던 거예요?
아. 네. 죄송합니다. 돈 아까워서. <laughs> 어차피 그냥 일자로만 짝 자르면 되는데 디자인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아 그냥 난 그냥 제가 자르면 되는 줄 알았죠.
네. 그건 달라요. 완전 다르죠. 근데 약간 김 같지 않았나요?
<laughs> 김 같기는 아 김이 아니고 이거 갑자기 광대에서 <laughs> 뚝 떨어져 버려.
<laughs> 응. 어. <laughs> 근데 무슨 가위로 잘랐죠?
나 그 주방
주방 가위. 이게 길이 맞추다 보면 이게 짧아진다고.
마무리 때 안녕하세요.
원장님이셔.
여기를 조금 더 이렇게 좀 띄우면 예쁠 것 같아요.
응. 음.
맞아.